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축하드립니다. 와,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제 신고가를 기록을 했어요. 와, 주주님들, 와, 속된 말로 미쳤습니다. 이 원전에 대한 이슈와 호재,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 원전 관련해서 그리고 이 조선업 관련해서 엄청난 소식을 또 들고 왔어요. 와, 진짜 와부터 시작이 되네요. 자, 우리 주주님들, 주내비가 오늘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원전 관련해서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오늘도 신고가 가자, 신고가, 신고가라고 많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댓글 신고가 <laughs> 신고가 가자라고 많은 댓글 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내비가 바라보고 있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1차 목표 가격 주내비는요 15만원 보고 있고요. 2차 목표 가격 주내비는 20만원 보고 있습니다. 와, 정말 이렇게 갈 수 있죠. 주주님들 있습니다. 절대 매도하지 마세요. 주주님들 매도 금지. 주내비가 이렇게 아침 일찍 새벽에 나와서 왜 방송을 하겠습니까? 오늘 매도하려고 하시는 주주님들이 계셔서 주내비가 적극 말리기 위해서 이렇게 새벽 일찍 나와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매도 금지예요. 두산에너빌리티 실적 발표 후에도 주가는 거침없이 질주를 할 거예요. 폭등한다고요. 폭등. 주내비가 여러 차례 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 매도하면 안 돼요. 손절하면 안 돼요. 1년짜리 적금이에요. 1년짜리 적금입니다. 라고 여러 차례 방송에서 말씀드렸어요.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봐요. 이 세력들의 수급만 봐봐요. 이 차트 엄청나지 않아요, 주주님들? 세력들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를 이렇게 급등을 만들고 있어요. 최근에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자, 수급도 하면서 주가를 이렇게 폭등시켰습니다. 우리 원전 관련해서 그리고 이 SMR, 해상풍력, 담수화 시설, 그 다음에 이 핵융합 관련해서도 엄청난 상승 재료를 가지고 있는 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주주님들. 절대 지금은 매도하시는 시기 아니에요. 매도 타점 아닙니다. 우리는 더 큰 수익 챙겨갈 거예요. 내가 얼마에 팔아야 될지 모르시는 주주님들, 자, 위에 상단에 있는 주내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주내비에게 문의 주세요. 두산이라고. 주네비가 매도 타점 그리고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극대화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원 하나 비용 들어가지 않고 무료로 도움 드릴 거예요. 궁금하신 주주님들, 두산에너빌리티 매도 타점 궁금하신 주주님들 주네비에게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게 되면 어저께 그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도 외국인들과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연기금에서 이렇게 또 물량을 쓸어 담았습니다. 아니, 주가가 폭등하는데 이 세력들이라 불려지는 이들은 왜 고점에서 매수할까요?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뭐 매도한 거 잘못한 거 아닙니다. 그래, 나는 여기서 일단 수익 보고 매도할래. 수익 실현으로 인한 우리 투자자님들의 매도 물량이 나왔어요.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물량을 이 외국인들과 기관, 이 세력들이 받아갔어요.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미국 원전 등등등으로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 주주님들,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 더 크게 상승할 거예요. 주네비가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님들과 함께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무료로 진행을 해요. 주식이나 코인으로 손실 중이신 주주님들 또한 나는 수익을 만들어 가고 싶어요. 나도 큰 수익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주네비가 진행을 하고 있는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6개월 1억 만들기 그리고 6개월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무료로 진행을 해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그 어떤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두산 에너빌리티에 관한 자료와 정보 평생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예요. 매일매일 시초가 급등 종목 무료로 추천드리면서 제2의 월급, 제2의 용돈 벌어가실 수 있도록 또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라이브 방송 주네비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 실시간 라이브 방송 통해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에 관한 대응 받아가시고요. 무료로 다 진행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에게 그 어떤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해요. 100% 평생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주네비 개인 번호 010-3939-0932번으로 우리 주주님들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에게 1대10 한 주를 갖고 있으면 10개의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도 하나 드릴 거예요. 예상 수익률은 최소 300%에서 500% 이상 수익을 챙겨갈 거고요. 그리고 이 수익 금액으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저점 매수 때 또 사용을 할 거예요. 주네비가 전략 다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주네비가 준비해 왔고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대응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1대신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자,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주네비가 <clears throat> 우리 주주님들에게 25년도 두산에너빌리티 대응 전략 자료 준비해왔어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전망, 보도자료, 투자 전략, 신규 매수, 기매수 <clears throat> 관련된 자료와 정보고요. 미국 원전 수주계약 일정, 발표 일정 주네비가 이 엠바고 자료 준비해왔습니다. 자, 아는 기자님들과 아는 증권사에 계시는 분들 통해서 어렵게 구해왔어요. 자, 우리 미국 원전 수주계약 일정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신청하신 주주님들에게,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주주님들에게 미 원전 수주계약 일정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드릴 거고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께서는 지금 바로 010-3939-0936번으로 지금 바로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네비 영상 밑에 세부사항에 보시면 주네비, 자, 쉽게 주네비에게 문자 남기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 걸어놨어요. 이 링크 클릭하시고 나서 주네비에게 두산이라고 문자 입력하시고 전송 눌러주시면 끝나요. 주네비에게 쉽게 문자 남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도 걸어놨어요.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 그리고 주네비가 아무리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업로드를 하게 되더라도 우리 주주님들에게 실시간으로 자, 이렇게 대응을 해 드릴 수 있는 자, 이 소통방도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요, 11월 5일 3시 45분에 자, 기업 설명회 IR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자, 이날 실적 발표도 할 거예요. 언제? 11월 5일. 그럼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는 언제까지 오를 것 같아요? 11월 5일. 자, 우리 분기 실적 발표 때까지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자, 폭등한다. 그리고 상승 전환한다. 우리 에이펙 행사 때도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뭐라고 했어요? 조선업과 방산 관련해서, 그리고 원전 관련해서 나는 동맹국인 한국과 같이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오늘 미 원전 관련해서도 주네비가 중요한 소식 전해드릴 거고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댓글로 두산에너빌리티 응원하는 의미에서 자, 오늘도 신고가 가자, 신고가 가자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자, 지금부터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중요한 소식, 상승 재료, 그 다음에 대응에 대한 부분 하나하나씩 우리 주주님들에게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시총이 와 61조 7,501억 원입니다. 지금 코스닥, 코스피, 코스닥이 아니라 코스피예요. 코스피 6위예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코스피 6위에 올라섰습니다. 시총 61조 원이에요. 와, 진짜 미쳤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미쳤어요, 주주님들. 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 원자로 건설에 115조 원 투입하겠다. AI 경쟁력 승리하겠다라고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웨스팅하우스 원자로 건설 대상 175억 불 초과 수익 20% 갖기로, 300억 불 가치 초과된 상징 효과 상장 요구할 거고, 상장 기업 지분 25% 미국 납세자가 자 AI 발전소 핵심 원전 사업 속도 내겠다라고 이렇게 밝히기도 했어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요, 원자력 산업 육성에 속도를 내는 가운데 미 정부가 <clears throat> 자국 신규 원자로 건설 사업에 약 115조 원을 투입하기로 했어요. 자, 지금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트럼프 행정부는요, 웨스팅하우스를 공동 소유한 브룩필드 자산운용, 그 다음에 카메코와 이 같은 내용의 협약을 체결했다라고 밝혔어요. 이번 협약은요, 웨스팅하우스의 대형 원전 모델인 AP1000 원자로 건설 등을 위한 투자 약정이 핵심으로 미 행정부가 웨스팅하우스의 원자로 건설과 관련한 최소 8억 달러, 약 114조 원 규모의 계약을 맺은 뒤에 175억 달러, 약 25조 원 초과하는 수익의 25%를 가져간다는 내용이에요. 미 행정부는 웨스팅하우스의 기업 가치가 300억 달러, 약 43조 원 초과하면 상장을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자, 우리 주주님들, 트럼프 한국과 공조통해 멋진 선박업 그리고 원전 부흥하겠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지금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조선업 그리고 원전 많은 기대를 하고 있어요. 동맹국과 같이 가겠다. 한국과 같이 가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clears throat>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요. 아마존 등 글로벌 7개사가 한국에 17조 규모 투자 계획도 발표를 했어요. 자, 이 대통령이 맷 가먼, 자, 지금 아마존 대표 접견을 하면서 AI 데이터 센터 50억 달러 이상 투자하겠다. 글로벌 기업 투자 파트너십 행사 참석을 했어요. 그리고 원전에 대한 논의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800억 달러 원전 추진한다. 현대건설 두산 에너빌리티 수주 기대감이 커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는 당연히 10만 원 가고요. 그리고 15만 원 갈 거고요. 주주님들 20만 원 갈 거고요. 30만 원도 갈 겁니다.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어떻게 해야 돼요? 매도해야 돼요? 아니면은 지금 매도하지 않고 보유하고 있을까? 홀딩해야 될까요? 당연히 홀딩이죠. 주주님들 매도하지 마세요. 1년짜리 적금이다. 1년짜리 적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잘 보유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방송을 하고 있지만 저는 우리 주주님들에게 저는 매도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나는 수익 어떻게 해야 돼요? 주네비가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하루에 용돈 벌어가시면 됩니다. 주네비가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에 관한 이 매수, 매도 전략도 도와드릴 거예요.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하세요. 전략적으로 도움 드릴 거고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님들께서는 지금 바로 010-3939-0932번으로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도움 드리면서 대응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죽은 원전도 되살리는 AI, 구글 중단 원전 재가동의 전력 조달. 지금 이렇게 오픈 AI, 마이크로소프트 등 이 원전에 대한 이슈가 계속 커지고 있어요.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이 원전 시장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미국, 중국, 러시아, 유럽, 중동, 와, 이 원전에 대한 이슈가 끊임없이 터지고 있어요, 주주님들. 두산 에너빌리티가 없으면 원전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미국은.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 가스터빈 투트랙 성장 기대, 투자 의견 목표 주가는 지금 상향 제시를 했어요. 지금 모든 증권사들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목표 주가를 상향 제시를 했고요. 앞으로 더 크게 상승할 거고, 지금 수주계약이 10여 개나 준비되어 있어서 주가가 폭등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트럼프의 핵 추진 잠수함 연료 공급 허용 결단해달라. 자, 이렇게 핵융합, 핵발전, 그 다음에 원전 관련해서 미국 대통령과 협의를 하고 있어요. 자, 마스카 이은 마누가 두산에너빌리티 파트너십 가시권. 와, 이 마누가 프로젝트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첫 번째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거침없이 주가 질주할 거예요. 미국에서 대놓고 밀어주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오션. 트럼프가 있는 한 임기 내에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는요 300%, 500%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임기가 끝나게 되더라도 이 원전에 대한 이슈는 끊임없이 이어질 거예요. 자, 이 마스카 이어 원전 협력 마누가 뜬다. 두산에너빌리티 역대 최고가. 와, 주주님들, 저는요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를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15만원 당연히 가고 20만원도 가고 30만원도 가고 그 이상 쭉 자녀분들에게도 유산으로 자산으로 밀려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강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요, 이 시총이 지금 65조 원이지만 저는 100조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상승 재료가 어마무시하니까, 너도 나도 원전이 필요하니까, 막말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없으면 원전 못 만든다고 했잖아요, 주주님들. 자, 그리고 이 가스안전공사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업 발표도 있었습니다. 이런 주가가 상승하기 위한 엄청난 상승 재료들이 쏙쏙쏙들이 발표가 나오고 있고 세력들의 수급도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자, 이번 달에 그리고 다음 달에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저는요 15만 원에서 20만 원까지 갈 수 있다, 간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매도하시면 안 돼요. 주네비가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자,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자, 두산 에너빌리티 관련한 세력들의 매집 기법 자료를 드릴 거예요. 이 세력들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를 어떻게 끌어올릴 거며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주네비가 도움을 드릴 거고요. 자, 이 매집 기법은 주네비 개인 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님들과 함께 6개월 1억 만들기 그리고 6개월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요. 100% 무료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에게 그 어떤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해요. 입장인원 제한 없이 우리 주주님들에게 한 분 한 분 도움을 드릴 거고 우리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투자 가능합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도움 도움 또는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돼요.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엄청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고요. 자, 최근에 주네비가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두산 에너빌리티로 이렇게 33.60%, 33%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두산 에너빌리티로 4,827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에게도 주네비가 이렇게 수익 만들어 드릴 거고요. 최근에 주네비가 우리 영웅전에서 이렇게 상위 1%에 선정이 됐습니다. 주네비만의 매수 매도 전략이 있어요. 저만의 노하우, 저만의 이제 매수 매도 전략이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 공유해 드리면서 도움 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 이렇게 수익 계좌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세력들의 수급. 자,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 드려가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나도 이렇게 수익 계좌, 나도 이렇게 수익 만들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주주님들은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두산 또는 도움이라고 문자 하나 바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오늘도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상승 전환할 거고 상승 폭등할 거니까, 그리고 신고가 갈 거니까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신고가 가자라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항상 고맙습니다. 주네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